여행은 주니투어.
저쪽에 비 오고 있나? 씨, 하늘 왜 이렇게 시꺼매. 메이뱅크, 아마도 은행. 아, 오월 은행일 수도 있겠구나. 크룽스리 뱅크. 크룽스리? 수박서리? 저 원래 이렇게 헛소리 한 사람이 아닌데 아주 진중한 사람인데 더위 때문이라는 점 이해를 부탁드릴게요. 우와, 여러분 보이세요 저거? 엄청 큰데? 빠뚜사이 독립문입니다. 오! 이 독립문은 프랑스 개선문을 모티브로 만들어졌다고요. 독립전쟁으로 순국하신 라오스 분들을 기리기 위해서 지어졌다고 합니다. 와, 진짜 우리나라 약간 남대문? 우리나라에 있는 것처럼 약간 되어 있네요. 와, 멋있다. 엄청 크다. 미쳤는데? 여기 독립문의 요금이랑 시간이 인터넷에 왜 적혀 있을까 좀 찾아보니까 여기 위까지 올라갈 수 있다고 하네요. 올라갈 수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아, 아, 뭐야, 문 열려 있어. 여기는? 여기는 잠겨 있고 여기라 여기도 잠겨 있어요. 근데 여기만 열려 있어. 아, 못 올라가나? Can't go? No? 어, 못 가는구나. 인터넷 좀 찾아보니까 안전을 위해서 약간 막아놨다는 얘기가 있고, 그래도 아래에서 본 위에 풍경도 한번 보세요. 이렇게 독립문 통과하면 많은 사람들이 쉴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또 날이 좋으면 좀 쉬었다 가셔도 될 것 같아요. 와, 멋있다. 지금 호텔에 돌아가기 위해서 또 로카로 오토바이를 하나 잡았거든요. 이만 오천 킵이니까 어, 이백오십 키, 칠이 십사. 제가 지금 걸어가기는 좀 엄두가 안 나가지고 라오스에서도 한번 바이크를 타보고 호텔로 돌아가 보도록 할게요. 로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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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nk you. Hello. Can I check in? Thank you. What thank you in
ຂອບໃຈເດີ້ Say say ຂອບໃຈເດີ້ Okay, ຂອບໃຈ
갑자이다? 갑자이다. 갑자이다. It's okay? <laughs> 컵자이들. 이놈들. 컵을 그만 안 둬? 컵자이들? 컵잔 안 들어? 겁쟁이들? 자, thank you가 컵자이들이에요. 너무 고맙다니까 겁이 드는 거야. 그래서 겁쟁이들, 이 겁쟁이들, 컵자이들. 막 아재 개그 하고 있는데. 자, 여기 오백팔 호. 우후. 괜찮다. 화이트 톤. 제가 이런 약간 깔끔한 느낌의 호텔을 좋아하거든요. one tone의 색깔 호텔을 저는 좀 선호합니다. 자, 이렇게 중간에 독립문까지 다녀오긴 했는데 비엔티안 호텔에 도착을 했습니다. 비엔티안에 오신 여행객분들은 비엔티안에서 오래 안 있는데요. 방비엥으로 넘어가서 한 이틀 있거나 루앙프라방 가가지고 좀 더 있는 걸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일단 저도 비엔티안에서 하루만 머물고 내일 방비엥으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호텔에 도착을 했으니까 저는 좀 쉬고 저녁에 야시장을 구경해볼 겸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야? 호텔 앞이 제가 낮에 봤던 풍경이 아니네요.
야시장을 한번 구경을 하러 나왔습니다. 메콩강 주변에 야시장이 열린대요. 분명 낮에는 아무것도 없었거든요? 이게 비엔티안의 찐 모습인가? 와, 야시장 들어선 거 봐. 거의 뭐 한강 여의도 공원급이네 이거. 우와, 저기 끝까지 있는 거야? 음, 여기는 우리 동묘앞 느낌? 뭔가 자판대에서 싸게 팔고 있습니다. 이게 이만 킵인데 이만 킵이면은 천사백 원, 거의 천오백 원? 어, 저렴하긴 하다 확실히. 양갈래길이야 이거. 왼쪽으로 가느냐 오른쪽으로 가느냐. 더우니까 오른쪽. 진짜 싸다. 삼만 팔천 킵이면 이천팔백 원이나 얘기야? 말이 안 되게 싸네. 와, 물가 엄청나다. 로컬 시장에 오니까 정찰제로 사면은 엄청 싸게 살 수 있어요. 이제 옷가게들 말고 좀 뭐 먹을 거 없나? 아, 치킨 하나 먹을까? 그 나라 언어를 써놔야지. 얼마예요? How much? 음, 그러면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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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One. 아, 네 개? 네 개 너무 많은데. 오케이, this one. And two. How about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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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No? <laughs> 오케이, 오케이. 토마토 케첩, 칠리 소스. 어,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자, 이거 제가 시킨 치킨입니다. 치킨 한 조각과 이 너겟 두 조각, 이 가운데 거는 뭔지 모르겠는데 약간 치즈볼 느낌. 그리고 여기에 칠리 소스랑 토마토 케첩 소스가 있죠. 아주 좋아요. 의외인데? 맛있는데? 제일 궁금했던 이거 약간 치즈볼. 대망의 치킨. 이게 겉눅 속눅, 겉과 속이 눅눅해요. 맛있네. 음, 맛있어요. 어느 정도 돌아다니다 보니까 거의 얼추 파는 게 비슷하네. 뭐 팔고 약간 먹을 거 좀 팔고, 전자기기 팔고, 핸드폰 케이스 팔고, 선글라스 팔고. Hello.
Later.
막 그렇게 와닿진 않은데? 음, 아, wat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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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방수.
아니 good.
어, good, good, good. How much?
two hundred fifty.
만 사천 원? 얼마 안 하네. 오케이, I will look around and I come back.
Okay, okay.
약간 괜찮은 것 같은데 또 사면 짐일 것 같아가지고 구매를 못 하겠네요.
자, 여러분, 이렇게 메콩강에서 펼쳐진 라오스 야시장 구경을 마쳤고요. 호텔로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들어가자마자 바퀴벌레 발견. 어떻게 자냐? 호텔에 바퀴벌레가 있어요. 바퀴벌레 맞지? 잡아야 될 거 아니야 일단. 바퀴벌레 자식. 라오스 바퀴벌레입니다 여러분. 이 자식이. 이 자식. 말끔하게 처리했습니다. 바퀴벌레 한 마리가 있다는 거는 몇백 마리, 몇천 마리가 있는 거 아니야? 백 퍼센트 박멸하기 힘들 거예요. 좀 긍정적으로 생각합시다. 근데 좀 주변을 살피게 됐어. 좋은 아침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방비엥으로 갈 거고, 방비엥으로 가는 버스를 트웰브 고라는 사이트에서 예약을 했어요. 버스 타러 가는 데까지 저를 태워줄 미니 밴이 하나 올 거고요. 밴을 타고 방비엥으로 넘어가는 버스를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No.
예예. Thank you.
To Vang Vieng.
어, 미니밴이 아니네? This one? 툭툭?
Yeah, yeah. To the van.
오케이. 지금 이 툭툭을 타고 밴 있는 데까지 이동을 한다고 하네요. 바로 밴 기사님이 오실 줄 알았는데 아니구만. 이 느낌 오랜만에 겪어보네. 뒤에 사람들 지나갈 때 좀 민망하거든요. 뭐 신호 대기한다거나 이러면 뒤에 운전자 눈 마주치는데 좀 민망하긴 해. 이게 뭐지? 아, 여기 네 명이 더 오는구나. 아, 네 명이 자리를 만들어줘야 되잖아. 아.
Hello.
Hello, hello.
How are you?
I'm good. You?
Yeah, very good.
<laughs> Ah, it's okay.
Sorry, we're heavy.
I have also. It's okay.
<laughs>
Hello.
Hello.
No, it's all good.
Hello. Hello. You too, you too?
Uh, yeah, and we make one.
Ah. Ah. <laughs> I'm making a video for YouTube, so you can say hello.
<laughs> Sure. Hey yo. Hello YouTube.
Hello, hello. <laughs>
Famous YouTuber.
I'm not the famous, just for have, yeah, for hobby.
Not yet.
Tu dis un jour tu deviendras
안녕하세요.
Oh, you, you can say Korean.
connu et nous aussi. C'est pour YouTube.
No, just a few.
Oh, where are you from?
Uh, Vietnam.
Vietnam. Oh, I was in Vietnam, Hanoi yesterday.
Ah, yeah.
Then I moved to Vang Vieng today.
Nice.
Mm, yeah, Hanoi was good.
This one will be better.
Yeah.
All right. Once you stop, you've got no one else around you that place, and
아, 밴을 타고 가는구나. 저는 버스를 타고 가는 줄 알았는데 사람들이 적어서 그런지 밴을 타고 가는 걸로 바뀌었나 봐요.
No, no, later. Okay, okay. Smoking outside.
음. 전 담배를 안 피니까 그래도 담배 피는 곳은 별도로 있고요. 여기가 약간 터미널 같이 방비엥으로 갈 수 있는 차들이 모여져 있는 것 같아. Here is a ticket booth.
Yeah, ticket.
Whenever I want to go Vang Vieng, I go here. I buy ticket here.
Yeah.
아, really? Only Vang Vieng?
Only Vang Vieng.
아, 우리 친구들이 저희 뒤편에서 담배를 피우고 있어요. 담배 많이 기다려봐가지고 그렇게 어렵지 않아. 오, nice.
Yeah, only one. 어, I don't know. Yeah, maybe just just only me. They called me. I don't know. <laughs> Bye bye. 아, 여기 버스를 타라는 거야? It's going 방비엥, right?
Yeah, yeah.
원래 다른 밴을 타기로 했는데 제가 혼자 와서 그런지 저만 따로 불러가지고 여기 타라고 했어요. 어차피 저는 방비엥만 가면 되니까. 어. 자, 방비엥 도착했습니다. 한 두 시간 정도 걸린 것 같고요. 비엔티안보다 약간 뜨거운 것 같아요. 일단 저는 숙소로 들어갈까 합니다. 제가 방비엥 숙소를 검색을 하다가 너무 호텔만 머무는 것 같아서 게스트하우스 이런 데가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몇 군데를 찾아봤는데 이 방비엥에 자그마치 만 원짜리 게스트하우스가 있었습니다. 거기가 만 원밖에 안 되는데 시설이나 이런 거 그렇게 나쁘다라는 생각이 안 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저는 만 원짜리 게스트하우스에서 숙박을 할 거고요. 위치도 좋아. 이 방비엥 이 중심가에 딱 있어요. 그래서 아주 색다른 경험이 되지 않을까 기대를 하고 있어요. 가보자.